우리 대학 곳곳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대자보가 잇따라 등장했습니다. 비상계엄령은 지난 삼 일 밤 판사를 겁박하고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행위가 사법 업무를 마비시키며 야당의 감액 예산안 강행 처리 시도 역시 대한민국을 공황 상태로 몰아넣는다고 주장하며 선포되었습니다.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사십오 년 만의 일이었고 여야를 막론한 정치권 전체에서 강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대학뿐 아니라 다른 대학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사학과 정치외교학과, 총학생회 등에서 시국선언서를 게시했으며 학우들은 이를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공유하는 움직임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순간 학생회 너나 할 것 없이 저희 집으로 모인 상황이었습니다. 학생회 내에서는 처음에는 의견이 갈렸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들 시국선언을 하고 대자보를 붙이는 것에는 동의를 하였으나 계엄령이라는 상황에는 이 같은 상황 자체가 불법이고 각자의 앞날을 생각한다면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사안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를 배우는 사학도로서 이는 응당 당연히 해야 하는 행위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우리 대학 교수회 직원협의회, 총동창회 등 학교 구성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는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서에는 초유의 정치적 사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교육 현장의 불안정성과 사회적 혼란을 염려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전북대 교수회 입장에서는 지난 십이월 삼일 밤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있었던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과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조항을 명백하게 위반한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였기 때문에 전북대 교수회는 우리 대학의 구성원인 직원협의회와 총동창회 공동으로 전북대학교 시국성명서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뭐 과거보다 학생들이 사회 문제에 관심이 적어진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대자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의견을 표출하는 것은 저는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또 학생들이 헌법과 법률의 가치, 민주주의 가치 이런 것들을 수호하기 위해서 행동으로 나설 것을 적극적으로 촉구하는 바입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이후 해제되기까지의 상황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국회는 본회의를 소집해 계엄령 해제 요구 결의안을 처리했으며 재석 백구십 명 전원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계엄 선포 약 여섯 시간 만인 사 일 오전 네 시경 윤석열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를 수용하여 계엄을 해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국민들의 불안을 증폭시키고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발전을 심각하게 후퇴시킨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계엄 선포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위협하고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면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선포와 해제 과정에서 드러난 법적, 제도적 문제점들은 대통령의 판단과 행보에 대한 강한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대학과 대학생의 역할을 다시금 돌아보게 만듭니다. 과거 대학은 사회운동의 중심지로 사회적 부조리의 목소리를 내는 중요한 공간이었습니다. 대학생들이 각자의 목소리를 낼 때 대학은 다시 한번 사회적 변화를 선도하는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UBS 차윤서입니다.